이제 반가운 소식은 사실 14년 만일 겁니다. 지금 베이비복스가 완전체로 지금 다 뭉쳐가지고 최근에 막 화제였어요.
아, 진짜 멋있었는데. 네.
저희가 모인 거는 14년 만이고요. 그때 14년 전에도 제가 이제 솔로 무대를 했을 때 멤버들이 지원 사격으로 나와준 거여서 거의 20여 년 만에 저희가 같이 제대로 한 무대를 준비를 했었는데 팀이 너무 좋았거든요.
와.
함께하는 걸. 그래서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고 사실 이렇게까지 큰 반응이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었어요.
레전드였어요.
멤버들이 많이 행복해하고
아, 우리 바울 씨는 또 뭐라고 하던가요? 남편 반응이 사실 중요하잖아요, 집에서.
조금 힘들었어요.
왜요?
이게 저보다 더 저희 그 대축제했던 영상을 매일 봤어요. 거의 한 달간을 매일 보고 열심히 휴대폰으로 저희를 모니터를 하고.
어머, 어머.
근데 그런 모든 행동들이 용돈을 좀 올려달라는 무언의 이렇게 언어보다 고급스러운 행동이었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안 해보셨습니까?
빌드업이었어.
아니, 바울 씨가 옷도 오늘 색감을 좀 약간 불쌍한 거 입고 왔어요, 지금 색감을. 그 야시장에서 천막으로 쓰는 그런 천 재질로 된 거를. 이런 짝.
간미연 씨 호피무늬 지금 되게 센 언니처럼 입고 오셨는데.
그럼 우리 또 이제 남편분에게, 바울 씨에게 이곳에 제보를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까?
우선 꼭 조언을 좀 얻고 싶었고 이런저런 생활적인 얘기를 하다가 잠깐 솔직히 울분이 살짝 올라와서 저도 모르게 그만 다 쏟아내고 말았죠.
지금 뭐 용돈 때문에 이렇게 가시밭길을 걷는지 몰랐네.
아, 네.
왜냐면 간미연 씨는 저희들의 탑스타거든요.
왜냐면 탑스타였어요, 우리한테는. 아니, 이걸 알았으면은 뭐 국진 선배님이라든지 용만 선배님이랑 뭐 한 10만 원씩 걷어가지고 좀 보탤 걸 그랬어. 아, 이런 문제가 있을 줄 내가 어떻게 알았겠어요.
자세한 걸 좀 궁금해요.
일단 6년째 동결 중인 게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6년째 이제 50만 원.
50이요?
네.
한 달에 50.
네, 한 달에 50만 원으로.
50이요?
네.
50만 원? 한 달에.
네, 한 달에 50.
아니, 초반에 세팅을 어떻게 50만 원이 세팅이 됐어요?
이게 원래 저희가 냉장고를 부탁해를 와이프랑 저랑 나갔었는데 이제 그때 원래 와이프는 저한테 30만 원을 원했어요.
네. 한 달에 하루에 10,000원.
네네네네. 근데 이제 안정환 형님이 아, 이건 안 된다. 이거는 인간이 살 수 없는 정도의 금액이니 50만 원을 해야 된다라고 하셔서
심지어 안정환 씨가 20만 원 올려놓은 거네요.
네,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올려주셨어요. 저희가 처음에 이제 결혼 전에 이제 회장님으로 계시고 제가 이제 대리로 시작을 해서 근데 이제
네.
아, 직책이 있군요.
네네. 근데 이제 결혼이 되면서 팀장급으로 올라왔거든요. 근데 이제 본부장으로 협상을 좀 제의를 했다가 네, 이제 안 됐어요.
지금 현재 위치가 팀장,
팀장입니다. 만년 팀장이라고 볼 수 있죠.
6년째 50만 원을 받는 팀장입니까?
네네.
그러면 아내분 모르는 수입은 전혀 없어요?
아, 근데 제가 원래 성격상 이렇게 뭔가 뒷주머니 차는 성격이 안 되고요.
성격을 바꾸면 좋겠어요.